안녕하세요. 홍실프로 최연희입니다. 결혼 적령기에 계신 선남 선녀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경우들을 볼 수 있는데, 그중 하나가 지금 교제하고 있는 분과 계속 교제를 해야 하는지, 남주긴 아깝고 결혼하기엔 좀 부족하고 그렇다고 어정쩡하게 교제를 이어가다 홍기를 놓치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본인한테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한 해답을 찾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자, 그럼 상대의 어떤 면이 결혼을 고민하게 할까요? 오늘은 여성분들의 고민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첫째, 성격입니다. 다른 조건들은 다 좋은데 성격이 급하다, 예민하다, 독재적이다. 각자의 개성이 있으니 성격이 급하고 예민하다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죠. 중요한 건 나와 맞지 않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런데 내적 성향이 맞지 않는 분과는 빨리 정리하시기를 권합니다. 결혼은 장거리 여행입니다. 여행은 맘 맞는 친구와 함께 하는 것이 즐겁겠죠? 결혼도 같은 맥락입니다. 둘째는 경제력입니다. 학창시절에 시작한 아기자기한 교제는 결혼을 앞두고는 현실적 잣대로 고민하게 됩니다. 어른들 말씀이 결혼은 어릴 때 멋모르고 하는 거라 하시지요. 사랑 하나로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나이가 바로 그때입니다. 그러나 곳간에서 임신난다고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경제력은 극복할 수 있는 큰 힘이 되어줍니다. 세 번째는 가정 환경입니다. 교제 시작 단계에서는 상대만 보이게 마련이죠. 그러나 자라온 환경과 가정의 분위기가 상반된다거나 차이가 많이 난다면 행복한 결혼이 될지 꼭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고민들을 하고 계신 여성분들께 저 홍실프로는 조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만나고 계신 분들이 내 인생 반려자로서 고민이 되신다면 요즘 어장관리라고 하죠. 지금 교제하고 있는 분도 여지를 남겨두시고 만남의 기회가 많이 열려있는 곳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보세요. 결혼정보회사에서 신원이 인증되고 커플 매니저가 정회원님을 위해 맞춤 매칭해 주신 분들을 만나보면서 칠팔십 년을 함께할 내 배우자를 찾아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